아인슈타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강력한 중력은 주변 공간을 휘게 만들고 그에 따라 빛의 경로도 휘어진다. 중력 렌즈 효과다. 프리츠 츠비키는 암흑물질이 은하단을 감싸고 있다면 그곳에서 중력 렌즈 효과가 나타날 것이라 예측했다. 1979년 미국의 천문학자 데니스 월시 연구팀은 이 기묘한 현상을 처음으로 발견했다. 그들은 퀘이사를 관측하고 있었다. 퀘이사는 블랙홀을 품고 있는 우주에서 가장 밝은 천체 중 하나다. 이상한 점은 퀘이사가 마치 두 개처럼 보였던 것이다. 분석 결과 퀘이사는 사실 하나였다. 퀘이사의 빛이 지구와 퀘이사 사이에 있는 거대한 은하를 지나면서 중력에 의해 휘어진 것이다. 자연적으로 관측한 최초의 중력 렌즈 효과였다. 이 현상은 일반 상대성 이론을 입증했을 뿐 아니라 암흑물질이 없다면 이 정도의 빛 왜곡이 설명되지 않는다는 점을 통해 암흑물질의 존재를 간접적으로 밝혀냈다. 이후 수천 개의 중력 렌즈 현상이 발견되며 암흑물질의 존재는 점점 더 확실해졌다.